길은 가장 확실한 인간의 흔적입니다. 자주 다녀 흔적이 된 길이 있고 필요에 의해 만들어진 길이 있습니다. 길은 무수히 많은 이야기를 품고 있습니다. 특히 조선시대 한양과 지방을 이어주는 관문 역할을 했던 경기도에 길이 많습니다. 지금은 경기 옛길이라는 이름으로 불리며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더위가 한참인 지난 여름 어느 날 경기옛길 삼남길을 걸었습니다. 길을 걷다 옛 수인선 철로를 발견했습니다. 옛 수인선 철로는 삼남길의 5번째 구간인 중복들길 위에 있습니다. 수원과 인천을 이어주던 이 철도는 일제치하에 조선의 곡식이 일본으로 대량 반출될 목적으로 세워졌습니다. 1977년 수원 인천 간 산업도로가 개통하면서 그 쓰임새가 줄었고 1995년 12월 31일을 마지막으로 운행을 중단했습니다. 철길의 모습이 자취를 감췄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이 그 위를 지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두물머리가 있는 평외길을 걸었습니다. 평외길을 걷다 마주친 두물머리는 우리가 왜 이곳에 왔는지 잊게 만들 정도로 멋진 풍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물머리는 남한강과 북한강 두물이 모인다 하여 이름 붙여졌고 이를 한자로 표기한 것이 바로 양수리입니다. 1990년대 초반까지도 광주를 오가던 나룻배가 있었고 나루 근처에는 객주집, 술집 등이 즐비하던 곳입니다. 나루터의 역사적 배경을 알지 못해도 많은 사람들이 끊임없이 두물머리를 찾고 있습니다. 두물머리에는 경기옛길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스탬프함의 도장은 정갈하게 우리의 방문을 환영하듯 놓여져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북쪽으로 가봤습니다. 의주길 제5길 임진나루길입니다. 그 길엔 남과 북을 잇던 자유의 다리가 있었습니다. 1953년 한국전쟁포로 12,773명이 이 다리를 건너기 위해 현재까지 자유의 다리라는 이름으로 불립니다. 우리 조상들이 그랬듯 의주길이 북한으로 길이 이어지길 희망해봅니다.
경기 옛길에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문화재는 절입니다. 절들은 저마다의 사연을 하나씩 품고 있습니다. 경기 옛길 속 절들이 우리에게 어떤 신비로운 이야기를 들려줄지 걸어봤습니다. 경기옛길 삼남길에 위치한 용주사에 도착했습니다. 경기옛길 삼남길 제6길 화성효행길 탐방 중에 만난 용주사는 우리가 알던 것보다 훨씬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지금의 용주사가 있기 전 이 자리에는 845년 세운 가량사가 있었습니다. 952년 병란으로 소실되고 이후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무덤인 현륭원을 살피기 위해 용주사를 세웠습니다. 다음은 쌍미륵을 만날 수 있는 의주길을 걸었습니다. 구전에 따르면 고려 선종의 후궁인 원신공주로 하여금 아들을 낳게 하기 위해 불상을 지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쌍미륵 중 둥근 갓은 남상, 모난 갓은 여상이라고 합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경기 옛길을 걸으며 우리의 과거, 현재, 미래를 보았습니다. 경기 옛길은 아직도 전하지 못한 이야기들을 가득 품은 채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